인천경제청이 인하대 측에 송도캠퍼스 건립 재협약을 요청했습니다. 보존 등기가 완료돼 행정 처리가 끝났기 때문인데요. 재정난을 겪고 있는 인하대는 조만간 입장을 정리해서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인하대 송도 캠퍼스가 들어서게 될 송도 11공구. 지난달 19일 송도 11-1공구 소유권 보존 등기가 완료되자 인천경제청은 이달 초 인하대 측에 송도캠퍼스 이전 관련 재계약 체결 협조 공문을 보냈습니다. 측량 결과 부지 면적은 당초보다 355제곱미터가 줄어든 22만 4천여 제곱미터, 가격은 1억 7천만 원 감소한 1,076억 원 정도로 평가됐습니다. 토지대금은 인하대가 사전에 납부한 402억과 선납 할인분을 제외한 나머지 594억 원을 5년에 걸쳐 균등 납부하게 됩니다. 인천경제청은 이번 재계약은 2013년 맺은 본계약에서 미획정된 지번을 위한 것으로 다른 계약 내용 변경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미 확정이 된 거예요. 다 이거는. 단지 문서상으로 형식적인 요건만 이렇게 이행이 좀 안 되는 상황이지 이미 대금 납부라든가 기타 지번이라든가 면제 이런 부분이 이제 확정이 된 거 아니에요. 더 변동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지금.
지난 7월 최순자 총장이 기자간담회를 통해 부분 매입으로의 계약 변경 필요성을 강조했던 인하대는 말을 아끼는 분위기입니다. 송도캠퍼스 TF팀에서 전체 매입과 부분 매입 등을 놓고 내부 검토 중이라며 조만간 입장을 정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적인 사정이라든지 또는 그 충원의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사실은 어려워서 이런 부분을 제가 얘기했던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상충할 만한 또 다른 어떤 산학협력을 통한 클러스터 구축 이런 부분들도 계속 저희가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
최악의 경우 계약 취소도 배제하지 않고 있어 인하대의 입장이 어떻게 나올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